집에 들어왔을 때 알 수 없는 고약한 냄새가 코를 찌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신발 냄새도 아니고 우리 귀여운 강아지 냄새도 아닌 어디서 나는지도 모르는 냄새. 창문을 열어도 방향제를 뿌려도 없어지지 않는 냄새. 디퓨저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집에 둘러보다가 남은 알코올하고 향수를 발견하셨다고요? 그럼 가능합니다. 디퓨저. 준비물: 남은 향수들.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알콜, 리드 스틱, 디퓨저 담을 공병. 우선 니퍼로 향수를 분해해야 합니다. 오래된 향수일수록 분해하는 게 어렵습니다. 저도 하다가 포기하고 다른 향수로 성공했습니다. 여기서 꿀팁은 니퍼로 향수 뚜껑을 잡고 무작정 돌리시면 됩니다. 분해가 됐다면 남은 향수를 공병에 넣고 알코올을 적당한 비율로 넣어주세요. 향수가 많으면 향이 진해집니다. 그 다음 리드 스틱을 넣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집안 곳곳에 비치해두면 악취로부터 해방. 코로나19 칩거생활로 심심하실 텐데 DIY 디퓨저 만들기로 삶의 향기를 더하시는 건 어떠신가요?